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아모스 육 장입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열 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느냐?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영적 상태에 있는지, 특별히 지도자들이 얼마나 얼마나 타락한 상태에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들, 또 어느 공동체의 지도자는 참 중요합니다. 지도자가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또 지도자가 어떤 정신 상태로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백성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지도자가 말은 그럴싸하게 하는데 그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정말 그 말과 전혀 엉뚱한 그 반대적 삶을 산다고 한다면 진정한 지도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은 그 나라에 그리고 공동체에 많은 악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 말씀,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아멘. 먼저 하나님께서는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 있을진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야 될 그 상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될 그 상태가 됐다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온에서 교만했다. 시온은 남유다를 일컫습니다. 시온에서 지도자들이 교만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싫어하시고 대적하신다 했습니다. 교만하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시온의 지도자들, 남쪽 유다의 지도자들이 교만했다 하는 겁니다. 보통 교만하면 하나님 앞에서도 교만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교만합니다. 우리 가운데 어느 누가 교만한 자를 좋아할 사람 있겠습니까? 교만한 자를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사람도 교만한 사람도 싫어합니다. 어떤 사람이 교만하면 다른 사람을 찌르고 상처 주고 고통을 주고 짓밟고 하나무인이죠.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아요. 자기만 옳은 줄 알아요. 자기만 똑똑한 줄 알아요. 지금 시온의 지도자들이 그랬다는 것이죠. 사람 앞에서만 교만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기 때문에 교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남쪽 유다 시온의 지도자들만 그런 게 아니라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에 있어, 사마리아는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요. 역시 이들도 교만에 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도 남쪽 유다도 모두 모두 지도자들이 교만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동체가 잘 될 수가 있겠습니까? 나라가 잘 될 수 있겠습니까? 백성들이 참으로 분별하지 못하고 또 지도자들이 그렇게 앞장서서 하나님께 교만하고 사람들에게 교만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니, 오늘 여기 보십시오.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이스라엘 집은 북쪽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분위기가 그렇게 간다는 것이죠. 집에서도 부모님들이 지도자 아닙니까? 어떤 분위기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분위기는, 그 집안의 분위기는 화목하기도 하고 아주 평안하기도 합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고 사회의 크고 작은 공동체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도자가 어떻게 말하고 어떤 표정을 짓고 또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자들 잘못 만나서 그들도 참으로 어, 잘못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안타깝지만 화 있을진저 이제 머지않아 심판이 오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아멘. 여기 보면 갈레라고 하는 지역, 그리고 하맛이라고 하는 또 이름, 가드라고 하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러한 이름들은 도시를 말합니다. 도시 국가이기도 하고 또 그 지역의 대표적 큰 성읍을 말합니다. 갈레, 그리고 하맛, 가드, 이런 도시들은, 가드는 블레셋 지역에 있었던 대표적 도시 국가고요. 또 하맛이나 갈레는 저 북쪽에 있는 앗수르 지역에 있었던 그러한 큰 성읍들, 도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랑하던 갈레, 가드, 하맛이란 도시들이 세월이 흘러서 없어졌다, 멸망했다 하는 겁니다.
한때 대단한 도시였고 한때 위용을 자랑하는 그러한 위력 있는 세력을 어, 형성했던 그러한 도시들이었지만, 그러나 때가 되었을 때 그들의 흔적이 없어졌다 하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지금 사마리아나 시온으로 일컬어지는 예루살렘, 이 도시들도, 도시들보다 훨씬 더 크고 사람들이 많았던 대단했던 도시들도 사라졌는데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교만한 그러한 시온이나 사마리아가 영원히 지속될 것 같으냐 그 말이에요. 겸손한 상태로 아모스 선지자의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고 돌아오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삼 절 말씀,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아멘. 지금 영적 분별력을 상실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하셔도 듣지 않는 거예요. 지금 괜찮은데 뭐, 지금 평안한데 뭐, 무슨 일이 있겠어. 내가 이 정도 권력을 가지고 있고 이 정도 재력을 가지고 있고 지금 모든 것이 다 잘 되어 가는 것 같은데, 아모스 선지자 네가 뭐라고 그런 얘기를 해. 흉한 날이 멀다 하여. 이 흉한 날은 심판의 날이에요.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다 잘 되고 있는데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교만한 것이죠. 흉한 날은 멀었다, 우리하고는 상관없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디로 간다고요? 포악한 자리로, 포악의 자리로 점점점 다간다. 그러니까 포악하게 산다는 거예요. 심판의 날을 생각하지 않고 여호와의 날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그걸 담아두고 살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인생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고 자기의 권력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살고 교만하고 또 더욱더 포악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교만하게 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영원할 줄 알아요. 그러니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영원하신 분이에요. 하나님만 영원하신 분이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 재력, 그 이외의 모든 것들도 다 끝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 그만 그만 와라 하면 뭐 하늘을 나는 새를 떨어뜨리는 그 권력을 가진 자들도 다 놓고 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고 어리석은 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리석음이기도 하고 또 교만이기도 합니다. 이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었는가, 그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 형태를 아모스 선지자는 적나라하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이들은 아주 극도로 나태한 삶을 살았어요. 나태하면서도 쾌락과 사치를 하는 데는 아주 재빨랐던 사람들. 참 아이러니한 모습이죠. 나태한 모습이면서도 선한 일에는, 거룩한 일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일에 너무나 너무나 게을르고 나태해요. 그런데 쾌락을 위한 일, 사치를 위한 일에는 누구보다 부지런한 사람들. 상아상에 누워있고, 상아가 얼마나 얼마나 귀한 거예요. 거기에 누워서 지낸다는 거예요. 이리 뒹굴 저리 뒹굴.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뭐 언제 일어난지 몰라요. 게으른 거지요. 그러면서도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잔치를 벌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그저 자기 자신의 배를 채우는 데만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잔치하고 흥에 겨워서 춤추면서 또 술을 마십니다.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십니다. 여기서 대접이라고 하는 것은 뭐 큰 그릇을 말하는데, 특별히 성전에서 사용해야 할 거룩한 그릇들을 자기 자신들의 배를 채우고 육체적 쾌락과 욕망을 채우는데 함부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을 모욕하면서 그렇게 사치와 쾌락과 향락에 빠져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한 기름을 몸에 발랐다. 자기들의 육체를 위한 일은 뭐 얼마든지 얼마든지 돈을 쏟아 붓는 거지요. 그러나 어제 그제 묵상했던 말씀 가운데 이들은 힘 없는 자들을 압제하고 짓밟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기는커녕 그들의 가진 것들을 더 빼앗아 자기들의 사치와 향락과 쾌락에 다 쏟아붓는 거예요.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요셉의 환난은 무엇입니까? 요셉은 북쪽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또 다른 이름입니다. 때로는 에브라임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흉한 날, 환난의 날, 심판의 날, 머지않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전혀 전혀 영적으로 무감각한 상태에 빠져서 그저 이렇게 자기들의 쾌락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언제까지 그렇게 살겠느냐 하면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들을 사로잡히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제일 먼저 사로잡힐 것이다. 이 지도자들 큰 소리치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능력이 대단한 사람들이다, 기고만장했던 사람들, 그리고 자기들 백성 가운데는 눈물을 흘리고 고통 가운데 하루하루 정말 어떻게 살아갈까 고민하고 아파하는 사람들 전혀 돌보지 않은 이 지도자들의 교만과 게으름과 사치와 향락이 이제는 심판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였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들이 자랑했던 그 화려한 궁궐들, 그 많은 것들, 이제 그들이 갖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원수에게 넘겨줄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제 머지않아 이방인들이 쳐들어와서 이 궁궐들을 다 짓밟고 불살라버리고 살육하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재산을 좋은 것들 다 가지고 가게 된다는 거예요. 십일 절도 비슷한 말씀입니다. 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아멘. 큰 집 가지고 있다고 자랑했는데 그거 다 무너질 날이 온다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는 거죠. 각성하라는 거죠. 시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라는 거예요. 아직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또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지 않은 그 시점까지는 회개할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내하심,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무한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사는 동안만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어리석음이 어디까지 갑니까? 십삼 절 말씀. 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아멘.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없어질 것을 그들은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걸 자랑했다는 거예요. 화려하다고 그것을 뿌듯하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허무한 것은 허무한 것, 물거품 같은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 이 뿔들을, 자랑스러운 것들을 취하지 아니하는, 아직까지도 이러한 영적 교만과 어리석음 가운데 빠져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족속아 왜 그리 어리석게 깨닫지 못하느냐. 이제 머지않아 저 북방에 있는 앗수르 세력이 너희를 침략할 것이다. 그리고 하맛 어귀에서 아라바 시내까지, 이것은 이스라엘의 저 북쪽에서 사해 근처니까 전체 나라가 다 초토화될 것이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 사랑이 담겨있는 그러한 어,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화려함, 우리의 대단함, 그거 자랑하고 거기에 빠져서 교만하면 안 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경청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인생이 가장 지혜로운 삶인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오늘도 말씀을 마음에 담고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도 겸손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하게 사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정말 이 시대를 깨우며 지혜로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그 시대의 말씀만이 아니라 또한 오늘 이 시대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교만을 내려놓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영적으로 게으르거나 또 우리의 육체의 삶을 위해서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또 정말 열심히 한 그런 어리석은 사치와 쾌락과 또 향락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한 자들로, 또 사람들 앞에서도 역시 겸손한 자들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어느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든지 그 공동체에서 정말 영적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깨어있는 그러한 지도자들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이 땅의 지도자들 역시 정말 이 시대에 이런 지도자들처럼 그렇게 교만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특별히 우리 최혁진 집사님 위해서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와 치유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여름성경학교 수련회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한 열흘 정도 사공화국 단기 선교 갔던 우리 장순희 권사님 오늘 이제 귀국한 날인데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군 복무 중에 우리 청년들과 수해 가운데 고통당하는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곳곳에 나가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 교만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 수밖에 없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게 하시고, 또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한 자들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했사오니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속한 어느 공동체든지 우리의 말과 우리의 아버지 삶을 통하여서 그 공동체가 아름답게 변화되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며 감사가 넘치며 은혜가 넘치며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영적 분위기로 바뀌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